벌써 두 달의 시간이 흘렀다. 일은 완벽히 적응했지만 치명적인 단점이 있었다. 회사가 너무 외딴 곳에 있어서 쉬는 날이 아니면 시내로 외출을 나간다는 것 자체가 불가능했다. 그러던 어느 날 희소식이 들려왔다.
사무실 옮긴다. 다들 빨리 짐 싸라.
우리는 오지에서 벗어난다는 생각에 기분이 좋았다.
야, 팀장 목소리 개썩었노.
힘이 없는 사이트와 먹튀 사이트들은 주기적으로 위치를 바꿔가며 사무실을 운영하고 그때마다 사이트 이름도 종종 변경된다고 보면 된다. 이사를 하다가 같이 일하던 형이 우리에게 말했다.
나 오늘 퇴근하고 카지노 갈 건데 같이 갈래?
아니, 여기에 카지노가 있어요?
중국에서 카지노는 불법이지만 시내엔 사설 카지노가 있었다. 이사를 끝내고 밀린 업무를 마무리하니 퇴근 시간이 되었다. 카지노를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어서 출발하기 전부터 긴장이 되었다. 마 개쉐이야, 준비됐나?
자, 들어가자!
카지노 근처에 도착을 하니 10시쯤 된 것 같다. 차에서 내려 주변을 둘러보니 칠흑 같은 어둠 속에 아무것도 없는 듯 했다.
뭐고? 카지노가 원래 이런 데 있나?
그러다 같이 일하던 형이 어딘가로 전화를 하니 누군가 우리에게 다가왔고 그 사람을 따라 건물로 들어가 보니 문이 열리고 또 다른 문이 열렸다. 전혀 다른 공간이었다. 사람도 많았다. 갑자기 심장이 쿵쾅쿵쾅 뛰기 시작했다.
야, 내 카지노 처음 와봤다. 니 와봤나?
내부가 그리 크진 않았지만 지금 생각해보니 나름 구색을 잘 해놨다. 사무실 형이 바카라를 하는 걸 보니까 나도 모르게 그 매력에 빠져들었다. 그 당시엔 바카라보단 스포츠 토토와 미니게임이 유행이었다. 게임은 간단했고 바카라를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계속했다. 2시간쯤 지났을까?
아, 씨발 개쓰레기 주작 게임. 다시는 안 한다.
당시 월급이 250만원 정도인데 그날 우린 다 잃었다. 초심자의 행운조차 따라주지 않았다. 그렇게 돈을 다 잃고 집에 왔는데도 흥분이 가라앉지 않고 계속 생각이 났다. 하, 더 이상 못 참겠다. 야, 니 통장에 지금 얼마 있노?
아, 씨발 또 사다리 탈락하재.
아니, 복구해야 될 거 아이가?
아, 지랄 좀 그만해라.